너무 힘들다, 씨. 자, 일본은 웬만해서는 1일권이 거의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지금까지 10년 동안 일본에서 활동을 해왔는데 이런 시민회관은 1일권이 있더라고요. 하루에 해서 이곳은 800엔, 그냥 원화로 한 8,000원 정도. 저는 굉장히 나름 만족하면서 운동을 한 것 같습니다. 굉장히 또 지켜야 될 그런 룰들이 많고, 물론 당연한 거지만 그 벤치프레스나 뭐 스미스 머신이나 뭐 이런 것들 사실 우리나라 헬스장에서는 이제 누가 앞에서 쓰고 있으면 조심스럽게 다가가지고 혹시 언제 몇 세트 남으셨어요? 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부위 하면서 기다리고 있다가 끝나면 잽싸게 달려가다가 또 어떤 사람들이랑 부딪혀가지고 또 그 사람도 또 기다렸다고 하면서 약간 이런 또 불편한 상황들이 있잖아요. 근데 일본은 그런 상황조차를 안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름을 적고 시간을 적고 딱 20분 동안만 할 수 있게끔, 그리고 그 뒤에 만약에 하려면 다음 예약자가 뭐 스티커 같은 게 있는데 스티커 그거를 딱 들고 이제 기다리고 있으면은 바로 또 그 사람이 할 수 있고, 근데 만약에 그 뒷사람이 없으면 바로 연결해서 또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시간 적어가지고. 이런 부분은 참 뭔가 일본스럽게 잘 해놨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이런 문화는 참 좀 좋은 것 같습니다. 혹시 일본 뭐 잠깐 단기 여행이나 이렇게 장기 출장이나 이런 거 오실 분들 있으면 이런 헬스장이 있다라는 거 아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나저나 저녁은 뭐 먹죠?
A few minutes later.
제가 아까 돌아오는 길에 맛있는 밥집을 좀 찾아가지고 스테이크 집인데 거기 가서 좀 밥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밥 먹고 저는 팬분들과 소통 라이브를 할 예정입니다. 주문이 ですか?
はい、お願いします。
배고프다. これを
ハンバーグステーキの最初目は200グラムは、はい、一緒です。
はい。あ、これ一緒にいます。あ、なるほど。
これで。おかわりはご自由です。
卵は別に頼んでると。
卵ですか？
はい。
はい、それは別です。いいですね。
フライエッグですね。
はい、いいですか？
それでOK。
はい、ソースはステーキとガーリックです。
ソースですか？あ、おすすめってありますか？
ステーキの方のおすすめなんですけど。
生ビールも、はい、一つください。
生ビール一つで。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너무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다.
아, 뜨거워. 회사에서 호텔 가는 길인데 걸어서 한 5분, 10분이면은 가까워가지고 감성 돋는, 별게 다 감성 돋죠. 아무튼 오늘 운동하고 또 밥 먹고 회사 가서 팬분들과 소통 라이브도 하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마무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